이런 풍수를 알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않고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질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만큼 차이가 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만큼 중요한 부분이 생활풍수, 풍수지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출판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운명을 바꾸는 잠자리. 잠자리가 운명을 바꿀 만큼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laughs> 제가 그 책을 통해서 이렇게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본 건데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땅을 이해하여 나쁜 기운을 피하고 좋은 기운을 찾아서 그러한 좋은 기운에서 생활하고자 하는 그러한 학문이 풍수지리다. 이렇게 요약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위대한 인물은 땅의 정기를 받고 태어난다. 그죠? 이 정기. 어떤 사람은 한평생을 편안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는 일마다 꼬이고, 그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이 주변에 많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게 되면 원인이 요 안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일생을 살아가면서 매시가 다 소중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시점을 꼽으라면 당연 잉태에서 출산하는 그 10개월 동안 어떤 태에서 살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게 되면 지방이나 이렇게 내려가다 보게 되면 빨간 간판으로 누구네 생가 이렇게 적혀 있는 거죠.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유명인들이 태어난 그러한 생가에는 100% 혈자리에서 태어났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잉태 후 출산까지 어떤 태에서 태어났느냐, 생가가 어떤 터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거죠. 태어날 때 잘 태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이 혈자리는 타원형 형태로 에너지가 뭉쳐져 있는 자리가 혈자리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통칭 이야기하는 것이 명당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혈이란 뭐냐 하면요, 풍수적인 요건에 의해서 기가 강하게 뭉쳐진 곳으로 질량이 큰 타원형의 핵을 혈자리라고 한다. 그죠? 우리가 서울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강북과 강남을 대별해서 나누는데 그 한가운데는 한강이 있습니다. 한강은 북한강과 남한강이 양수리에서 만나서 그게 두물머리죠. 양수리. 그 큰 두 물길이 서울 한가운데로 흘러가는데요. 강북은 뭐냐면 한남동, 동부 이촌동, 용산, 이게 한강물이 그대로 환포해서 가는 그것이 지금 강북입니다. 그래서 이 서울에서 보게 되면 그 강물이 가장 크게 감싸고 돌아가는 공간이 강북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사대문이 서울 거기 강북에 있습니다. 그죠? 지금 현재 사대문, 동대문, 남대문, 그죠? 그런 것들이 다 그 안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북한산이 밀어주고 있고요. 앞에는 한강이 이렇게 환포해서 가는 그런 형상이 됩니다. 그러면 강남의 산은 어디서 출발하느냐 하면요, 태백산에서 소백산을 거쳐서 속리산 문장대까지 갔다가요, 그것이 거꾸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요, 보게 되면 관악산, 청계산, 대모산, 구룡산 이렇게 해가지고 그 끝 지점이 강남의 압구정입니다. 그러나 강남의 압구정이 또 물이 이렇게 감싸고 가는 그 한가운데 있는데요. 강북과 강남은 산줄기가 서로 대치되는 끝자락이 용산하고 동부이촌동, 그 다음에 강남의 압구정동 이쪽 지역으로 이렇게 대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풍수하게 되면.